다음은 Q&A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질문은 재밌는 질문인데, 자율공시는 회사가 공시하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공시할 수 있냐? 이걸 왜 가지고 왔냐면요. 회사로 주주 제안 올 때 보면 이런 내용이 진짜 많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으면 보도자료 말고 자율공시로 내라. 이분들은 자율공시를 말 그대로 해석을 해서 회사가 뭐든 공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렇게 이제 모든 내용을 자율공시로 공시를 해라라고 이제 보내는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자율공시라고 해서 모든 걸 다 할 수, 게시판처럼 그건 게시판에다 해야지, 그 공시에다가 할 수는 없죠. 네. 자율공시도 규정, 딱딱 뭐다라고 하는 규정은 없지만, 거래소 내부 규정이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해서 이제 자율공시를 여쭤본 분은, 여기 이제 요 경험을 이제 좀 공유하신 거죠. 코스닥 회사를 다니시는 분이 타법인 출자 관련돼서 이제 우선 전제가 타법인 출자 관련은 여기 밑에 있네요. 자기 자본 10%. 그러니까 코스닥 기준으로 해서 자기 자산 총계 2천억 이상은 대규모 대기업이라고 합니다. 코스닥 대기업은 100분의 5. 자기 자본의 100분의 10 이상은 의무로 타법인 주식 출자 이제 공시를 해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오너께서 이제 뭐 어떤 회사를 뭐 인수를 했는지 아니면 아니, 투자를 하신 거죠. 투자할 때 자기 자본의 한 2, 3% 수준 정도밖에 안 왔는데 그 회사 사업 분야가 전략적 의미가 있다고 판단하신 거죠. 이거는 이제 경영 판단이신 거예요. 자율공시로 진행을 해봐라 라고 하신 거죠. 자율공시. 이게 그러니까 워딩만 보면 자율적으로 공시하는 거니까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거기다 이건 또 비율의 문제이지 공시문 자체가 있는 거죠. 타법인 주식 출자 취득 결정 뭐 이게 공시가 있으니까 해봐라라고 얘기를 했. 그러니까 의무 공시는 10%가 안 되니까 안 되고 자율공시로 사업 분야 전략적 의미가 있으면 거래소 검토 결과 거래소의 검토 결과 자율공시 승인이 반려되었습니다. 거절됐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거절됐다는 얘기인 거고요. 검토 결과가 너무 적은 취득 지분 금액. 취득 지분 금액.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여기 보시면 의무공시 기준 10% 절반이 5% 정도는 내와야 자율공시 승인이 가능하다라는 게 있고, 절대 금액이 이제 한 몇십억은 돼야 되는 거죠. 몇십억이 돼야지만 되는 내부적인 규정, 의견이죠. 의견, 내부적인 이제 거래소 내부입니다. 거래소 내부에. 자율공시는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건 없지만, 요런 공시에 대해서 자율공시로 내려고 하면 그 공시를 보시면 뭐 타법인, 여기 타법인이니까 타법인 출자 보면은 그냥 뒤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 것은 10% 이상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내야 되는 거고, 옆에 가로치고 자율공시 하면은 10% 미만이지만 회사가 요청에 의해서 자율공시를 냈다. 그 자율공시 퍼센트가 대부분은 의무공시 10% 미만이 한 5% 내외 정도가 되거나 아니면 절대 금액이 이제 몇십억 이상은 돼야 되는 거죠. 30억, 20억에서 30억, 30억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한 25억 정도 이상은 되고, 퍼센트가 이제 뭐 5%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요런 게 있죠. 내부적으로. 그렇지 않으면 회사 게시판이 되는 거죠. <laughs> 회사 게시판이 되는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조금 드리면 자율공시도 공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시가 한번 나가면 의무공시하고 자율공시의 차이점은 기준금액이냐 아니냐, 넘어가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미만일 경우에는 검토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해도 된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대신 공시가 한번 나가면 그거에 대해서 취소, 변경 이런 것들은 공시 기준에 맞춰서 뭐 50% 이상의 변경, 최초 공시 50% 이상의 변경, 그러면 공시 위반이 되는 거죠. 벌점도 받고. 자율공시라고 해서 내 자율적으로 한 건데 자율적으로 했으니까 자율적으로 취소 안 됩니다. 한번 나가면 그 규정에 따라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기간에 뭐 2배 이상의 뭐 이런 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같은 경우는 2배 이상 뭐 연장, 뭐 공시 위반이 되는 거죠. 취소 뭐 이런 거 다 공시 위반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보통 소액주주분들이 이걸 뭐 자율공시로 내자라고 얘기했을 때는 거의 뭐 보도성, 홍보성 이런 거기 때문에 낼 수도 있죠. 특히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는 바이오 공시가 따로 있긴 있고, 기타 주요 경영사항으로 해가지고 뭐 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회사 근간을 흔들거나 주요 내용일 경우에 가능하고, 금액적 부분이 미미하더라도 이제 검토를 통해서 하는 거라서 쉽지 않죠. 예, 쉽지 않기 때문에 이게 자칫 자율공시, 말이 자율이라고 해서 정말 자율이라고 생각하면은 큰 오산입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시가 있더라도 자율공시 붙었으니까 나도 이번에 자율공시 해야겠다라고 한다면 의무공시의 절반 이상 정도는 돼야 좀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좀 합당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근데 특이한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특이한 경우가 뭐냐면, 제 사례를 비추어서 말씀을 드리면, 주가 급등이나 풍문조회가 나왔습니다. 주가 급등에 대한 풍문조회. 그러면 풍문조회를 답변을 하죠. 2길까지 답변을, 풍문조회를 받으면 다음날 1길까지 답변을 해야 되는데, 답변하기 전에 공문이 날라옵니다. 공문이 15가지 항목이 있어요. 유상증자 결정, 자사주 취득, 타법인 뭐 이렇게 쭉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 회사가 5억 정도, 자기 자본이 한 300억이다. 그럼 5억은 한 1.5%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5억 정도짜리로 뭐 신규 법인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게 뭐 해볼까? 스타트업을 한번 해볼까? 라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 제 기억으로는 그 5억을 공시를 자율공시로, 풍문조회 해명공시로 제출해서 자율공시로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사례를 들면 주가가 급등하고 해가지고 풍문조회를 받았는데 뭐 할 게 없는 거예요. <laughs> 조회 내역 없음. 뭐 해당 사항이 발생하면 뭐 답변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라도 하나 할까. <laughs> 뭐 할까 보다는 경영진들 입장이, 그럼 이번에 검토하고 있던, 무슨 A라는 자회사 5억 갖고 <laughs> 이제 법인만 설립해보자 라고 했던 그 법인을, 그러면 의무, 이게 300억이면 30억 이상이 돼야 되는데 5억이니까 안 되는 거죠. 안 되는데 그냥 그거를 그냥 그 자율공시로 거래소에 얘기하고 자율공시로 내면서 풍무고의 답변으로 같이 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요거하고는 좀 다르죠. 기타 그 뭐 5%, 뭐 10% 기준에 절반 정도거나 아니면 절대 금액 2, 30억, 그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거죠. 그때는 좀 특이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예. 그 자율공시라고 해서 진짜 자율적으로 내는 그런 공시는 아니라고 뭐 보시면 됩니다. 예, 그냥 쉽게 생각하면 의무 공시보다 의무 기준에 미달하지만 의미가 있다. 아니면 자꾸 누군가 와가지고 물어보더라. 관련된 사항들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문제될 소지가 있어서 먼저 내가 밝혀야겠다 라고 했을 때 자율공시를 많이 활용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자율적으로 공시를 하려고 기준 금액 미만의 공시 안건을 거래소와 협의를 하게 되면 두 가지 허들이 걸릴 겁니다. 첫 번째는 의무 공시 사항인 그 기준에 50% 이상 해당되냐. 이게 첫 번째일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정말 회사에 중요한 일이냐. 그래서 50% 미만, 그러니까 기준 금액의 50% 미만이라 하더라도 중요한 사항일 경우에는 공시가 가능한데 이 중요한이라는 기준 자체가 모호하다 보니까 상- 거래소의 담당자하고 협의를 거쳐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대부분은 회사에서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이 거래소에서 봤을 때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반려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자율공시라고 다 자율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고요. 자율공시 하려고 그래서 연락을 하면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공시는 회사의 홍보 수단이 아닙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뿅.